안녕하세요. 운정역 월드플러스의 분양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송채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월드플러스에 대해서 좀 직접 움직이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희 운정역 그 월드플러스는 지하 삼 층, 지상 구 층의 프라자 상가이고요. 위치적으로는 이 운정역 중심 상업용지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 가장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오른쪽은 운정역에서 도보로 또 저희 건물 플러스 건물 삼 층하고 바로 연결되는 위치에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 운정신도시의 가장 핵심 업무를 맡고 있는 행정타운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정 행정타운과 운정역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는 게 저희 월드플러스입니다. 안쪽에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층이 아마 일 층하고 혼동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건물 삼 층이에요. 그러니까 운정역 육 교와 또 이 저희 건물 삼 층하고 이렇게 바로 통로가 연결이 돼 있어서 그 일 층의 효과를 똑같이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는 층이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 바닥이라든가 이 천정 인테리어 마감 보시면 이 같은 상가 중에서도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있는, 그리고 지금 보시는 호수는 분양과 임대가 가능한 호수인데요. 이 엘리베이터 바로 앞쪽에 저희가 그 월드플러스 쇼룸으로 지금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그래서 월드플러스 관련해서 뭐 창업 계획이 있거나 또 분양, 투자를 하실 분들은 정말 마음 편하게 오셔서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아래서 뭐 음료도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언제든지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이쪽에 오셔서 보시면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있습니다. 보시면 오 층, 육 층, 칠 층은 전 호수가 선 임대가 완료가 되어서 지금 투자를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 이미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처잖아요. 바로 월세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호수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팔 층은 열한 개 호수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팔백오 호가 남아있는데, 이 팔백오 호 같은 경우는 층고가 다른 층보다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높아서 이 개방감이 필요한 업종들, 뭐 체육시설이라든가 뭐 필라테스, 개인 피티샵 같은 걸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 층 같은 경우도 똑같이 층고는 굉장히 높아서 다양한 업종들이 좀 들어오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층 같은 경우는 이 가족 단위의 그 패밀리 레스토랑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중심 상업용지다 보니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제 가족 단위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은 여기 상권이 패밀리 레스토랑이 많지가 않아서 그쪽으로 좀 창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좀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플러스에 유일하게 몇 개 안 되는 테라스 서비스 면적이 있는 호수입니다. 직접 한번 서비스 면적을 보실까요? 이 발코니 개념의 서비스 면적 외에 대략 여섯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서비스 면적이 또 있습니다. 바깥으로 보시면 또 일곱 평 정도에 되는 서비스 면적의 테라스 면적이 있어서 그 업종 중에서 테라스를 활용하셔가지고 조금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업종들은 굉장히 희소한 호수입니다. 이런 테라스 서비스 면적은. 그래서 조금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소개할 호수는 백이 호 호수입니다. 이 백이 호는 대로변 앞쪽에 또 주차장 주 출입구 앞쪽에 있어서 가시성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안쪽으로 보시면 냉난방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커피숍이라든가 개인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그 소규모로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분양도 가능하시고 임대도 가능한 호수이기 때문에 실사용으로 분양을 받아서 직접 운영하실 분들한테 월드플러스에서는 굉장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혜택에 대한 거는 직접 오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호수는 백일 호에 왔는데요. 백일 호는 월드플러스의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호수예요. 게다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선임대, 안정적으로 지금 부동산이 임대가 완료가 돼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임대가 완료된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고 계시는 그런 분들은 직접 오셔서 또 눈으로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월드플러스는 그 토요일, 일요일도 이렇게 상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홍보관과 쇼룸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뭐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 또는 안정적인 그 임대가 맞춰져 있어서 투자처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